나다린티비 까꿍. 엄마, 나다린티비 뭐 촬영해?
어. 너네가 찍고 싶었던 거.
뭐?
맨날 엄마한테 찍자 그랬잖아.
뭐?
나린이 다린이 잠자기 전 일상.
십 분 전에 했어?
아니, 한 시간 전으로 하자. 지금 나린이 다린이가 원래 몇 시에 자?
응, 아홉 시.
아홉 시에 자죠.
요즘 근데 일곱 시
지금 일곱 시 오십사 분.
한 시간
한 시간 육 분 일상이라고 꼭 해야 돼? 알았어, 한 시간 육 분 전 일상.
엄마 이거 절대 안 쓸 거지? 이거, 이거 엄마가 가져가자.
뭔데? 아, 나린이 다린이 영양제를 시켰더니 지금 이게 왔는데 이거 뭐 하세요? 왜 뭐 하려고?
봐봐, 이게 약이야, 봐봐.
아!
약 좀 찍어주세요. 엄마 이게 약이야.
아, 이거 엄마가 잘못 시켰죠? 큰 거를 샀어야 되는데 작은 사이즈를 여행용을 시켰네요.
응.
저의 실수. <laughs> 뭐? <laughs> 너는 자, 아니잖아. 너는 가짜잖아. 재밌게도 논다. 재밌게도 놀아. <laughs> 자, 이제 여덟 시입니다. 여덟 시. 나리 다린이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뭐 하지?
책.
책! 우리 나린 뭐 읽을 거예요? 오늘은?
역사여행.
어, 역사 싫어! <laughs> 다린이는 뭐 읽어, 뭐 읽어?
어디 갔지 그게? 공. 그거.
네, 찾으면 말씀해 주시고요.
어, 여기 있다.
<laughs> 뭐?
영어. What?
야, 너 공부하는 척 하지 마.
나 지금.
야, 너 이런 컨셉 아니잖아, 다린아. 갑자기 왜 이래? 평소대로 해, 평소대로.
응, 여기, 여기 있잖아.
어.
여기에 글씨도 이렇게 있거든.
어, 그래도 이거 안 읽잖아.
뭐야? 읽어, 읽어도 돼? 나, 나 이거 있잖아.
어, 읽어도 되긴 해.
읽어.
아, 그래?
이거 가끔씩 읽어.
가끔씩 읽어? 어, 알았어. 앉아서 읽으세요, 그러면.
엄마.
어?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안 그랬어. <laughs> 알았어, 안 그랬어. 어. 다린이가 원래 읽으려고 했던 책, 몽이는 뭐든지 잘해.
내가 읽어줄게.
아니요, 엄마는 안 읽어줘도 되고,
아, 왜? 다린이의 사연을 거절하는 거야?
어, 열심히 삼십 분 동안 읽어요. 너네 지금 계속 촬영하면 책을 읽을 수가 없잖아요.
그럼 이대로 끝이야?
엄마는, 어, 잠깐 밖에 나갔다 올 테니까 삼십 분 동안 열심히 읽어요.
저는 책 다 읽으면
어, 알았어. 또 찍어줄게. 안녕, 빨리 읽어. 너, 어, 너 지금 방금 걸렸어. 엄마 나가려니까 책을 집어 던졌어. 너 읽는 거 맞아? 아니야. 원래 평소에 나린아 읽어, 안 읽어?
읽어.
아, 이따가 내용 물어볼 겁니다.
안 돼.
갑니다. 아, 방금 책을 집어 던졌단 말이에요. 창문을 한번 살짝 열어보도록 할게요. 야! 너 책 안 읽고 뭐해? 이러면 엄마 앞에서 읽게 할 거예요. 빨리 읽어.
내가 나이가 뭐?
어, 진짜 계속 보고 있어. 책 읽어.
아니.
몇 시입니까? 음. 자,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삼십 분만 되면은 아주 그냥 칼같이 나오죠. 칼같이. 나린이 다린이가 원래는 이 시간에 책 다 보고 놀죠.
네. 놀다가 주무시죠.
자유시간인데, 근데 오늘은 밥을 못 먹었어요. 왜 못 먹었지? 대고 말해주세요.
안경.
아, 이거 안경 이거 한번 여기 좀 봐주세요. 아이고 예뻐라.
안경 부러뜨려가지고 밥을 못 먹었어요. 그때 안경점에 가가지고요.
안경 맞추느라고.
아직 영상 못 보신 분들은 토깽이네에서 확인해주세요.
어, 이게 뭔가요?
그래서 밥을 늦게 먹는데 지금 햄 계란 볶음밥.
아, 볶음밥.
어, 나린이 다린이가 좋아해요.
어? 나린 뭐 하는 거야?
우리 보조.
오.
이거 너무 엄마.
속도.
나 혼자 하면 안 될까? 얘들아, 여기 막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.
어, 다린아. 영상으로도 얼굴이 시원하게 나와. 안경을 바꿔서 그런가.
자,
어? 야, 이 영상 각도. 야, 진짜 좋다, 이 각도. 이거 지금 제가 찍는 거예요, 토니가. 야, 이거 영상 각도 너무 좋아, 지금.
우리가 잘쓴 게 아니고 토.
제가 잘 찍은 거죠, 제가.
네, 뭐요, 뭐.
다린씨, 카메라 잘 찍고 있다고요, 제가 지금. 제 말 좀 들어주세요.
어, 네, 네, 네.
자자, 숟가락 들고 오시오, 숟가락. 너는 왜 빵이야?
밥 먹어.
밥버거? Oh my god. 어떻게 한다고, 밥버거를?
밥을 여기다가 넣어.
아, 식성 참 특이하시군요.
아빠, 아빠.
아빠 닮았어?
엄마 먼저.
아니야, 엄마 안 먹어. 엄마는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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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엄마는 안 먹어. 아우, 진짜.
아우, 이제. 엄마 한 번만 더.
음! 아, 엄마 배불러. 음.
엄마 볶음밥에 김치가 빠지면 안 되지.
어. 빵, 빵과 밥과 김치의 조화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무슨 맛이야? 먹어봐. 아우, 맛있어?
응.
표정은 별로 안 맛있는 것 같은데. 어, 다린씨. 왜 빵이 여기 <laughs> 왜 내려요? 방금 이걸로 드신 것 같은데, 숟가락으로.
아니야. 맛없대.
맛없대? <laughs> 봐봐, 이상한 조합이었어. 어, 얼른 먹어, 이거. 김치랑. 맛있어?
음, 엄마 최고.
엄마 최고.
최고.
자, 이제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. 자, 이제 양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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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.
아니, 양치 못해.
왜?
젤리.
찰칵찰칵, 찰칵찰칵.
두 개 골라. 아,
아니, 노래를 부르면 양치를 어떻게 해? 뭐, 마음속으로 부르면서 해야죠. 아홉 시 드디어 자러 갑니다. 우리 나리, 다린이. 나린이, 다린이 잠자기 전에 꼭 하는 게 있어.
아, 뽀뽀 안 해도 되는데.
꼭 엄마 아빠한테 저렇게 뽀뽀를 하고 잡니다. 아, 넌 뭡니까? 잠깐 기다려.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알았어, 알았어. 다린이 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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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
물좀 깍지하지 마.
음, 어디가? 음.
내가 오도 맞췄어.
자, 나린이 뭐 하나 보세요, 여러분.
아니, 저쪽에 끝에.
아, 여기 카메라 안 나와요. 그럼 오늘 이만큼만 해.
와!
잘 자.
엄마 엄마 나도.
I love you. 넌 어디 가?
나는 여기.
아, 잠깐만, 잠깐만.
준비가 안 된다고. 그리고 꼭 챙기는 물통. 자다 목마르면요, 정수기까지 물 먹으러 나오는 게 무섭다고 그냥 물통을 꼭 저기다 챙겨놔요.
잠깐만. 안 무서운데?
그거 왜 챙겨요, 물통?
에? 울터?
너 무섭다고 엄마한테 그랬잖아.
가기 귀찮아서.
무섭다고 그랬잖아, 엄마한테.
아니, 밤에 말고 아침에. 아니, 그게 가기 귀찮아가지고 아침에 그냥 저거 마셔.
일로 와.
아! 엄마,
굳이 그럴 필요가 있을까?
일어서.
한 다섯 발자국만 나오면 되는데. 하나, 둘, 셋. 안경 조심! 와. 잘 자. 사랑해. 얼른 자.
땅따로!
빨리 자, 빨리 자. 어, 안녕. 내일 만나. 바이바이. 너. 드디어 개구쟁이들이 잠을 자러 갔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이제 저는 자유예요. 우리 효린 여러분들도 안녕히 주무시고요. 아, 이거 참 나다린티비 뒤에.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 나린이 다린이가 또 재밌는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